안녕하세요, 디안입니다. 오늘은 제가 구매한 다이소 스티커들을 보여드리고 다이소 스티커만을 이용한 다꾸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먼저 알파벳 그리고 숫자 스티커입니다. 원래 각 색상별로 한 장씩 총 다섯 장이 들어있는 구성입니다. 칼선이 잘 들어가 있는지 배경지를 한번 떼보겠습니다. 네, 이 정도면 가격 대비해서 다 괜찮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다음은 파스텔 톤 알파벳 스티커입니다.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살짝 톤 다운된 색상들입니다. 다음은 숫자 스티커인데요. 마찬가지로 쨍한 원색 톤 그리고 파스텔 톤 두 가지 색상입니다. 총 다섯 장이 들어있고요. 무난하게 잘 쓸 것 같은 색상들입니다. 저는 숫자 스티커에서 아래쪽에 많이 쓰는 영, 일, 이를 한 줄씩 더 넣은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알스 수스는 정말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습니다. 다음은 confetti 그리고 도형 스티커입니다. 사실 다른 종류도 조금 더 있었는데요. 디자인은 똑같고 색깔만 미세하게 조금씩 다른 것 같아서 이거 세 개만 구매를 했습니다. 도형 스티커는 다꾸할 때 데코로 넣기도 좋을 것 같고요. 풀꾸할 때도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특히 이 파스텔 톤 색상을 정말 잘 뽑은 것 같아요. 다음은 confetti인데요. 박이 들어가 있는 스티커 그리고 일반 스티커 두 종류입니다. 마찬가지로 다 다른 디자인으로 총 다섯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.
전반적으로 너무 쨍하지 않은 색상이어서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. 다음은 박이 안 들어가 있는 일반 무광 스티커입니다. 한 장 한 장 느낌이 다 조금씩 달라서 좋은 것 같아요. 다음은 데코 스티커입니다. 데코 스티커는 같은 디자인이 총 네 장씩 들어가 있어요. 먼저 집순이 테마 두 종류입니다. 첫 번째 거는 요가나 훌라후프 같이 운동하는 곰돌이 캐릭터들이랑 뭐 샐러드, 시리얼 같은 거 봤을 때는 아마 다이어트 컨셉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집순이 스티커는 정말 집에서 뒹굴뒹굴하는 그런 컨셉인 것 같고요. 넷플릭스나 택배, 심지어 주식 차트까지 있어서 요즘 정말 잘 쓸 수 있는 컨셉의 스티커가 아닐까 싶습니다. 다음은 꿈나라 컨셉의 스티커입니다. 먼저 첫 번째 스티커에는 잠옷 입은 곰돌이들이랑 뭐 드림캐쳐 등등의 스티커들이 있고요. 첫 번째 줄이랑 마지막 줄 곰돌이는 동일한 디자인의 스티커들입니다. 다음은 꿈나라 테마 두 번째 스티커고요. 결혼식 컨셉인 것 같습니다. 아래쪽에는 곰돌이와 배경에 칼선이 각각 있어서 따로 쓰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소풍 그리고 홈카페 컨셉입니다.
첫 번째 스티커에서는 캠핑카나 자잘한 나무들이 배경 꾸며줄 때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아요. 두 번째 소풍 테마 스티커는 정말 피크닉 느낌의 스티커예요. 다음은 홈카페 테마 스티커입니다. 첫 번째 스티커는 주로 접시나 컵 같은 소품 위주의 스티커고요. 사실 접시 쪽에서 칼선이 안 맞는 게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. 다음 홈카페 스티커에는 정말 빵 위주로 대부분의 스티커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정말 종류가 다양해서 좋고 일단 이렇게 소품 위주로 구성되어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다음은 펄, 홀로그램, 그리고 오로라 스티커입니다. 먼저 펄 스티커는 두 종류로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똑같은 디자인이 네 장씩 들어있어요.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스티커에 잔펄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두 번째 펄 스티커는 꽃과 그리고 울타리들로 되어 있고요. 마찬가지로 모든 스티커에 잔펄이 다 들어가 있어요. 다음은 오로라 스티커인데요. 저는 이 스티커가 오히려 홀로그램 스티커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스티커가 큼직큼직해서 좋고요. 핸드폰과 노트북 스티커에는 화면에 칼선이 다 따로 들어가 있어요. 두 번째 오로라 스티커는 다 꽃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광은 마찬가지로 홀로그램처럼 들어가 있습니다. 사실 저는 활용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
다음은 홀로그램 스티커입니다. 다양한 케이크 디자인들이 있고 홀로그램 스티커에는 각각의 스티커에 큰 펄들이 들어가 있어요. 다음 홀로그램 스티커는 주로 나팔꽃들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마찬가지로 큰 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스티커들은 추가로 촬영한 스티커들인데요. 영상 다 찍고 나서 다이소에 가보니 이렇게 새로운 스티커들이 나와 있더라고요. 마찬가지로 두 종류 디자인으로 나왔고요. 한 세트에 네 장씩 동일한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은박에 홀로그램 데코가 들어가 있는데요. 박 테두리가 일정하지 않은 게 티가 조금씩은 나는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스티커는 무지개, 컨페티, 그리고 물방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활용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구성인 것 같아요. 이제 다이소 스티커들로 다꾸를 시작해보겠습니다.